라디오 텐텐 기도입니다. 오늘 날마다 주께로 큐티 본문은 사무엘상 이십육 장 십삼 절에서 이십 절 말씀입니다. 사무엘상 이십육 장 십삼 절에서 이십 절 말씀. 사무엘상 이십육 장 속 장면을 보면 누가 봐도 선한 사람은 다윗이고 악한 사람은 사울입니다. 다윗은 비난받을 만한 행동을 한 것이 전혀 없습니다. 죽어 마땅한 잘못을 한 일도 없습니다. 그런데도 사울의 미움을 받아서 오랫동안 생명의 위협을 받으면서 도망자 생활을 해야만 했습니다. 반면 사울은 아무 잘못 없는 다윗을 질투심 하나로 죽이려고 합니다. 왕의 신분에도 불구하고 국정은 다 내팽개치고 다윗을 죽이기 위해서 산으로 들로 쫓아다닙니다. 누가 봐도 선한 사람이 누구인지 악한 사람이 누구인지 분명한 상황인 것입니다. 보통의 경우 사람들이 본문 속 다윗과 같은 입장에 처하면 상대방을 향해 분노를 담은 맹비난을 쏟아냅니다. 잘못이 없는데도 해코지 당하는 것 때문에 화가 나기 때문입니다. 또한 잘못이 없는 나와는 다르게 상대방에게는 비난받아 마땅한 이유들이 넘쳐납니다. 그러니 망설이지 않고 상대방에게 분노를 쏟아냅니다. 그런 모습을 주변 누구도 특별히 뭐라 하지 않습니다. 그럴 만한 상황이라고 보기 때문입니다. 다윗도 아무런 잘못이 없었습니다. 그러니 사울을 향해 분노를 쏟아내도 아무도 뭐라 하지 않았을 것입니다. 사울의 측근들을 향해서 날선 비판과 비난을 쏟아낸다 해도 모두가 정당하다고 생각했을 것입니다. 누가 봐도 다윗은 선하고 사울이 악했으니까요. 하지만 다윗은 그 상황에서도 사울의 행동에 분노하거나 비난하지 않습니다. 자신을 죽이기 위해 군사들을 이끌고 왔으니 화가 나서라도 비난을 쏟아낼 법한데 다윗은 비난은커녕 오히려 사울 스스로 잘못을 깨닫도록 선하고 온유하고 지혜로운 말과 행동으로 사울을 대하고 있습니다. 분노의 모습을 조금 더 찾아볼 수가 없습니다. 진심으로 자신을 낮추며 사울이 잘못해서 돌이키기를 호소하고 있을 뿐입니다. 어째서, 정말 어째서 다윗은 이렇게 행동할 수 있었을까요? 분노할 법도 한데 누가 봐도 큰 잘못을 하고 있는 사울에게 비난을 쏟아내도 아무도 뭐라 하지 않았을 텐데 어째서 다윗은 분노하기는커녕 이렇게 선함과 온유함과 지혜로 겸손함으로 사울을 대할 수 있었을까요?
그 이유는 다윗은 분노하는 것이 마땅해 보이는 상황에서도 무엇이 더 하나님 앞에서 선한 것인지를 먼저 생각했기 때문입니다. 아무리 잘못이 많아도 사울은 하나님께서 기름을 부어 왕으로 세운 사람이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다윗은 하나님께서 세우신 권위 앞에 자신의 분노를 세우기보다 사울을 세우신 하나님의 권위를 기억하며 사울을 높이고 그 앞에서 자신을 낮추었습니다. 이렇게 분노에 사로잡히지 않고 오히려 자신을 높이 세우는 다윗의 모습에 사울의 마음이 녹아내립니다. 본문 십칠 절 말씀을 보면 사울이 다윗을 향해 내 아들 다윗아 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그토록 다윗을 질투하고 미워하고 죽이려 했던 사울이었는데 이 순간만큼은 다윗의 온유함과 지혜와 겸손 앞에 그 마음이 녹아내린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본문 속 다윗처럼 분노하는 것이 정당해 보이는 상황이 우리 앞에 있을 수 있습니다. 그 상황을 마주할 때 무엇이 더 선한 행동인지를 생각하며 우리는 분노를 다스려야겠습니다. 아무리 내가 옳고 상대방이 그르다 하여도 그에 대하여 분노를 품은 채 행동하면 또 다른 악과 또 다른 분노를 낳을 뿐입니다. 그러나 본문 속 다윗처럼 분노를 다스리고 오히려 자신을 낮추며 우리를 사랑하신 그리스도의 사랑과 용서의 마음을 품고 나아간다면 악은 힘을 잃고 그 자리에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선한 일들이 일어날 것입니다. 혹 어떤 이는 나에게 악을 행한 사람에게 선을 베풀어 봤자 아무것도 달라질 것이 없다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오히려 상황이 더 나빠질 수 있다고도 생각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그럴 수 있습니다. 현실은 녹록치 않습니다. 선을 악으로 갚기도 하는 세상이기 때문입니다. 그래도 분노에 사로잡히지 맙시다. 하나님 앞에서 부끄러운 일, 하나님 앞에서 책망받을 행동을 하는 것을 더욱 두려워합시다. 아무것도 나아지지 않을 것 같다 하더라도, 오히려 상황이 더 나빠지는 것처럼 보인다 하더라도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지켜야 할 선한 길을 지켜 행합시다. 의를 위하여 핍박받는 자는 복이 있다 말씀하셨습니다. 선을 위하여 고난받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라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의 말씀과 뜻을 지키기 위해 우리가 당한 모든 일들은 하나님께서 기억하시고 선한 것들로 반드시 갚아주실 것입니다. 반드시 악을 제거하시고 선한 일들을 세우실 것입니다. 하나님을 믿고 우리가 마땅히 행할 선한 일들을 행하며 살아갑시다. 그리할 때에 다윗의 선한 모습 앞에 사울의 마음이 녹아내리게 하셨던 것처럼 하나님은 우리의 선한 행동들을 통하여 역사하셔서 모든 것을 선하고 아름답게 바꾸어 가실 것입니다.
본문 속 다윗처럼 분노에 사로잡히지 않고 끝까지 선한 마음을 지켜 행하는 저와 여러분들이 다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렇게 악 앞에서도 선함을 지켜 행하는 우리 모두를 통해서 하나님의 선하신 역사가 나타나는 것을 충만하게 경험하는 우리 모두의 삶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제 첫 번째 기도 시간입니다. 받은 말씀과 개인 기도 제목을 가지고 함께 기도하는 시간입니다. 이 시간 다 함께 마음을 모아 주님 앞으로 나아가겠습니다. 이제 두 번째 기도 시간입니다. 주님은 선으로 악을 이기라 말씀하셨습니다. 악은 또 다른 악을 낳고 분노는 또 다른 분노를 낳을 뿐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마음을 품고 악 앞에 선으로 나아간다면, 분노와 미움 앞에 온유함과 사랑으로 나아간다면 그 자리에는 악이 아닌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선한 일들이 일어나게 될 것입니다. 다윗은 부당하게 생명을 위협받는 상황에서도 사울왕 앞에서 선한 마음을 지켰습니다. 하나님께서 세우신 권위를 생각하며 자신을 낮추고 사울 스스로 마음을 돌이키도록 진실한 마음으로 온유와 지혜와 겸손한 마음으로 사울을 대하였습니다. 그런 다윗의 행동을 통해 사울의 마음이 녹아내렸습니다. 악을 선으로 이긴 것입니다. 이 시간 다 함께 마음을 모아 기도드리겠습니다.
주님, 내가 당한 부당한 일과 다른 이들의 잘못을 보면서 쉽게 분노에 사로잡히는 우리들의 모습을 돌아봅니다. 사울 앞에서도 마음을 지켰던 다윗처럼 우리도 마음을 지켜 주께서 선하게 여기시는 것들을 지켜 행할 수 있도록 우리를 도와주시옵소서. 분노를 정당하게 여기지 않고 그리스도의 용서와 사랑의 마음을 품게 하여 주옵소서. 그렇게 선한 길을 지켜 행하며 나를 통해 악한 마음들이 녹아내리게 하시고 선한 일을 이루시는 하나님의 역사를 이루어 주시옵소서. 주께서 이루실 선한 역사를 위해 쓰임받는 영광스러운 인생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이제는 각자 개인적으로 기도하시면 되겠습니다. 평안한 밤 되십시오.